예. 예, 안녕하세요. 예. 문명이나 큰 맹보다 더 무서운 것이 소맹이다. 웃지 않는 거다. 가장 나쁜 사람, 말은 나는 절대 웃지 않는다, 앞으로. 앞으로도 웃어본 적이 없다, 전에도. 이건 거의 뭐 인간이 포기했죠. 난 절대 웃지 않겠다. 이거는 뭐 굉장히 나쁜, 무서운 말입니다. 그래서 웃음이 왜 좋은가? 동의보감에 보면 웃으면 보약보다 좋다. 이런 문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자가 오래 사는 이유를 알아보면 여자가 오래 살아요. 저희 우리 집에도 보면 어머님이 맨날 아프다 하시면서 아버님보다 더 오래 살아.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그러면서 아버지 오래 살아. 이유가 있다는 거죠. 여자는 잘 웃어. 보면 여자들 잘, 잘 웃죠? 여자들이 잘 웃어요. 막 오늘 이렇게 같은 얘기를 들어도 남자분 어떤 분은 참아. 집에 가서 혼자 웃어요. 고, 여고 고등학생들 특강 갔는데 강의가 안 돼. 한 세 마디 웃겨보면 그다음부터는 그냥 말 말라 웃어버려. <clears throat> 잘 웃잖아. 그때는 막 별걸 다 웃잖아. 그죠? 우리 뭐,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선생님이 뭐 앉으려고 잘못 앉으면 그것도 막 웃어. 성인을 되면 의자도 못 앉나. 아, 초등학생은 막 웃어. 여자는 잘 웃어. 오래 산다. 둘째는 잘 울어. 집에 들어가 보면 장금하고 막 딸내미하고 막 와이프하고 막 울고 있어. 내가 장모님 돌아가셨는지 싶어. 왜, 왜, 왜 우노? 이거야. 장금이가 지금 잡혀간대. 근데 그렇지. 네 인생이나 신경 써라. 남의 인생 신경 써. 네 인생 어디 되는지 모르고 남의 인생에. 그러면 그 대장금 잡혀가든 말든 니하고 뭔 관계? 니나 인생에 신경 써라. 잘 울어. 울잖아. 또 여자는 세 번째로 수다를 잘 떨잖아. 막 그래 뭐라 얘기를 하. 친구끼리 얘기 많이 하자. 막 서근서근 서근. 찜질방 가보면 밤에 좀 잘나고 누워 보면 아줌마 서희도 아프면 잠 끝이라. 뭐가 뭐 얼굴 바르고 입에 뭐 가면서도 막 계속 떠들어. 뭘 그만큼 갖다 놓고 먹으러 왔는지. 그래서 막 대화 내용이 다, 다이어트, 다이어트 중이야. 알게, 알지?
그래서 내, 네 다이어트 하는 거 알잖아. 그래서 뭐 그러면서 그러면서 나 긍정적으로 사는 거 알지? 그러면서 개새끼 그러면서 막 욕을 막 해. 욕 편집했어요. 그래서 아 그럼 이제 막 집에 들어가니까 와이프가 친구 전화하고 있어. 두 시간 동안. 그래서 전화 좀 끊어라. 윤생 본사에서 전화 올 때가 있다. 전화 끊어라. 자세한 건 친구 보고 신랑이 전화 끊으라 하니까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하자. 뭐 두 시간 얘기하고 자세한 건 뭘 만났어요? 뭘 뭐. 두 시간 얘기하면 결론을 봐야지 뭐. 아침에 제가 칠 년간 딸내미 연생영을 시키고 있는데 벨이 다르 울리면 선생님 한 오 분 십 분 해주잖아요. 그죠? 그러면 대충 한 단어가 끝나는데 뭐 두 시간 얘기하고도 결론을 못 내나. 그래서 그러나 여자는 잘 웃고 잘 울고 잘 이야기를 통해서 푼다는 거야. 화가 나면 화를 내는 사람 손 들어봐요. 화를 팍 내는 사람. 그런 사람은 고혈압으로 죽을 확률이 높다. 화를 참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런 사람은 암으로 세상을 떠날 확률이 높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풀으라는 얘기죠. 풀어야 된다. 하, 뭐 친구인데 풀든 노래방 가서 막 풀든 우는 방에서 중국 가면 우는 방 들어가서 막 대성통곡하고 울어버려. 어머니 이거 막, 막 시끄러 울어보면 시끄러 내 요, 왜 왔지? 시큰 울어보면 우리가 왜 해소돼보잖아요. 왜 시큰 울어보면 서른 폭발 시큰 울어보면 울도 나도 그래야 돼. 그 남자는 울지도 못하잖아. 남자가 자식이 울고 있어. 남자는 울면 안 되나? 그러니까 여자는 평균 수명이 팔십일 세, 남자는 칠십오 세야. 육 년 더 오래 살아. 그래 우리 앞에 계신 미혼 여성들은 네 살 어린 사람하고 만나야 돼요. 여섯 살 어린 사람. 지금 고등학교 가서 찾아봐요. 고등학교 가서. 고등학교 삼 년 지나가면 이리 와봐라. 너 내 신랑감이다. 이리 와봐라. 이라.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너 내 신랑감이야. 이래갖고 키워서 결혼하는 거야. 그러면 완전 백이십 살 때 같이 죽어버려. 같이. 같이 죽는데 네 살 많은 사람하고 살면 혼자 십 년 살아야 돼. 백열 살 때 남편 떠나고 백이십 살 때 혼자 살아야 돼. 슬프지 않은가? 십 년 동안 혼자 산다는 것이. 하기야 그때 되면 뭐 있은지 없는지 잘 모르니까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루 십오 초 웃으면 이틀 수명이 연장된다. 볼 메리얼 병원 인디애나주 미국에서 그렇게 나와 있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강의를 통해서 네 번의 강의를 통해서 내가 돈을 천만 원 들은 거 알고 있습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엔돌핀 일 씨씨를 주사 맞으려면 백만 원이 들어. 오늘 네 강의를 통해서 천 씨씨쯤은 나갔으니까 천만 원은 돈을 가져갔다는 거죠. 돈을 가져가서 잊어버리지만 이건 내가 몸속에 다 넣어놔버렸어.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암세포를 다 파괴시켰어, 몸속에 있는. 강의를 듣는 윤쌤 가족 여러분과 여러분들은 앞으로 백 살까지 암세포는 완전히 파괴됐다. 그리고 혹시 백 살쯤 다시 달라면 불렀어. 강의를 한번 들어주면 좋겠다. 이거 믿으십시오. 그래서 가장 엔돌핀이 많이 나올 때는 엄마들이 애기 낳을 때. 그, 이제, 애기를 낳아야 되니까. 자궁을 통해 애기를 낳아야 되니까 막 엔돌핀 몸에서 막 나오는 거야. 안 그러면 애기가, 엄마가 아파서 애기를 놓지를 못해. 애기도 태어날 때 너무나 고통스러우니까. 그러니까 애기도 엔돌핀이 태어날 때 막, 막 분비되는 거야. 그래, 애기와 엄마가 막 그때 엔돌핀이 막 나와서 애기가 태어나고 놓을 수가 있는 거야. 안 그러면 힘들어서 애기를 못 낳아. 그래서, 그러나 웃을 때 엔돌핀이 막 솟아나는 거야, 엔돌핀이. 그러나 웃는 것도 박장대소 있잖아, 막. 어린이 막 땅바닥 구부고 울잖아. 또는 구부러. 그게 끝내주기 좋은 거야. 근데 나이 들수록 돈 좁으면 돈 벌 때마다 웃다가, 그래, 안 웃잖아. 애기들 막 또르르 구부러. 있어. 그래서 그런 거 참 좋아. 힘껏 길게 크게 웃는 거. 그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삼십 초 동안 웃으면 노젓기를 삼 분 한 거와 똑같아. 운동이, 운동 효과가. 한 번 크게 웃으면 박장대소 하면 잇몸 이렇게 스물다섯 번 한 거 똑같아. 건강에. 십오 초 박장대소 하면 백 미터 달리기 하는 거 똑같아. 건강 운동의 효과를 조사해보니까. 하하호호 다이어트라고. 다이어트 되고 하고 싶죠? 네. 대부분 사람들, 그죠? 양껏 먹고 다이어트 하려게 되나마는 유럽 비만회의에서 발표된 논문에 의하면 웃는 사람은 일 년에 오 킬로그램을 감량할 수 있다. 웃으면 육백삼십, 육백오십오 개 근육 중에서 이백삼십일 개 움직여. 막 움직이니까. 화를 내면 다 오십일 개밖에 안 움직여. 그러니까 내장이 마사지가 돼갖고 칼로리가 막 소비돼갖고. 그리고 우리가 웃는 사람 보면 몸이 좀 재발하잖아. 뭐 물도 갖다 주고 막 웃고. 근데 하는 사람 뭐 앉아서 물 좀 가온다 이래갖고 막 웃고. 그래서 뭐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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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혼자서 막 자꾸 비만해지고 화가 나고 이러는 거야. 그게 원인이 있어. 근데 늘 웃고 이런 사람은 움직이면서 막 한 사람 좀 이렇게 경쾌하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보면 또 우리가 혈액순환이 좋아. 흘러야 되거든. 물도 흘러야 되고 마음도 흐르고. 강은 강물로 존재하기 위해서는 물이 흘러야 돼. 물이 정지돼 버리면 썩은 물이 되잖아. 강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암세포가 하루에 우리 이제 천 개씩 생겨. 근데 우리가 한 백조 개의 세포 중에 천 개는 너무 미미하기 때문에 다 죽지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사람 있잖아. 암 걸린 사람 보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이야. 선거에 떨어지거나 뭐 상처하거나 실현당하거나 승진 누락되거나 이런 스트레스를 못 이기는 사람은 암이 생겨. 그래서 남자는 다섯, 세 명에 한 명 암, 여자는 다섯 명에 한 명 암으로 세상을 떠나. 평균 수명까지 살면서. 그럴 때 궁금한 게 있었어. 하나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무엇이 궁금하냐? 하나님, 사람이 못 고치는 병도 있습니까? 암.
근데 하나님이 그러는 거 보니까 너무 슬퍼. 그래서 웃으면 암세포 파괴되도록. 그래서 우리 보면 미친 사람이 암이 안 걸려. 미친 사람 안 걸린 사람 봤어요 혹시? 보면 연락 좀 해줘, 내인데. 맨날 좋거든. 비가 오면 하, 비가 오는구나. 눈이 오면 아, 눈이 오는구나. 뭐 바람 불면 아, 바람이 부네. 해가 지면 해가 지는구나. 아, 해가 뜨는구나. 뭐 다 좋아. 미친 사람 좋아해 미친 사람 아니야? 인상 쓰고 다니는 사람 미친 사람 아니야. 그 설 미쳤어. 그 설 미친 거야. 지들 미친 게 아니야. 올바르게 미친 사람은 늘 웃고 다니는 사람. 이거 막 그러잖아. 그리고 미치면 좋아. 맨날. 그럼 우리가 약간 한 이 퍼센트 정도는 모자린 듯하게 약간 이렇게 좀 그래서 사는 게 좋아. 너무 막, 막 혹지로 피 한 번 안 나온다. 이게 좋은 말 아니야. 남편 감도 그게 안 좋아. 데이트할 때는 어머 멋져 뭐 이런 살아봐 그래 한번 해줄라 그래봐. 그 대충 이래 뭐 좀 이렇게 툭툭 털고 이래 뭐, 이래 뭐 바쁘면 포크 이런 거보다 떡도 있으면 내 손에 내려가는 거 예를 들어서 한 개 집어 먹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좀 털털한 맛도 필요한데 너무 깔끔한 것도 자기가 힘이 들어. 그래서 우리가 부드러워야 된다는 거죠. 부드러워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나쁜 게 스트레스야. 스트레스 풀어야 돼. 그 노래를 통해서 노래방 가 노래 부르는 것도 스트레스 풀 수 있어요. 신난 노래, 클리닝도 좀 신난 노래 있잖아요. 음악도 착착착착 신나는 거. 아, 그래서 감독님 이거 내려가면 안 되죠? 아, 잠깐, 아, 이거 끝날 때 좀 알았네. 그 진작 얘기해 주지. 이제, 이제 십 분 남았는데 알았어. 우리 감독님이 얘기를 했는데 가르쳐주고 그냥. 이건 편집하세요. <laughs> 자, 그래서 이게 좀 더 가깝겠지, 그죠? 그래, 그래, 뭐, 손도 한번 잡아보고 이러면. 아, 내려오니까 잊어버렸다. 아. 제자 한 학생이 교수님, 주례를 써주십시오. 그래, 주례는 총장님처럼 좀 중요한 분이 써야 되지 않겠나? 총장님 바쁘시잖아요. 교수님 잘생겼고 써주세요. 그래, 써주겠다. 아, 아, 이제 포기하고 그냥 웃으세요. 그냥 자식. 뭐 그걸 또 다 나설라 그러지 말고 그냥 아, 인정하시고. 그 내가 좋다. 주례비 얼마 드리면 되겠습니까? 주례비는 신부가 이쁜 만큼 주고 가라. 이놈 돈을 만 원 딱 빼주고 가는 거야. 그래, 자식 십만 주든지 그냥 가든지. 신랑 입장, 신부 입장, 고개 들고 하객께 인사. 오 분 만에 딱 끝냈어. 끝나고 신랑 냈는데 빨리 와봐라. 잔돈 구천 원 빨리 받아가라. 아, 웃을 일이 아닌데 지금. 음. 주례비 별로 많이 안 들게 생겼어. 주례 못 가면 내인데 부르면 내가 오천 원 받고 대줄 수 있. <laughs> 그래서 우리가 노래도 좀 즐거운 노래를 불러야 되겠다는 거죠. 노래방 가서 돈 빌달라는 친구 데리고 가면 노래방 가보면 알아. 우리 미혼 여성은 남자친구가 노래방 가보고 남자친구가 한많은 이 세상 가을에 가을에 떠나요. 뭐, 니 혼자 떠나라 됐다 임마. 안 되는 거야. 이게 뭐 신난 노래잖아. 막 좋은 노래 난 할 수 있어. 막 일어나 하고 막 노래 막 신나는 거야. 막 이런 그럼 결혼했대. 근데 자기 조건 좋은데 슬픈 노래. 돈도 사랑도 명예도 다 싫다. 뭐 이런. 뭐 어메 나를 왜 낳으셨나요? 뭐 놓고 싶어 낳았나? 엄마 놓고 싶어 낳았나? 놓다 보니 낳았는데 지가 잘 살아야 되지 왜 엄마 욕을 왜 하노? 꼭 노래방 가서 불려하는 놈이 노래방 가서는 불려하는 웁니다. 이거는 평상시에 전화도 똑바로 안 받는 놈이 노래방 가서는 불려주는 웁니다. 그러면서 노래 그 부르고 그런 놈 치고 불려 효도하는 놈 별로 못 봤어. 평상시에 효도하기 때문에 그런 노래 안 부르잖아. 근데 좋은 노래 불러라. 슬픈 노래 부르면 노래방에 지키는 예의가 있어. 꼭 노래방 가보면 지 노래 예약한다고 남 노래 끊어본 놈이 있거든. 어이, 끊어졌네. 니 몇 번이로? 하면 이 절 다 끝나갔는데 뭘 다시 부르려 할 수도 없고. 성질 박나잖아. 그, 끝 마무리하면 땡겨버려야 되는데 그것도 끊어보면 사람 맥이 딱 불려버리잖아. 두 번째로 템버린 가지고 남의 허벅지 피멍들게 한 놈이. 아, 지 허벅지 치지 왜 남의 허벅지 치노? 그리고 마이크가 남의 머리 때리는 사람도 있고 돌리다가. 신곡도 아닌데 그죠? 노래 부르면서 촥 지가 노래 춤추러 나오래. 막 다 나와 있어. 슈발경인데 막, 막 신나는 거 추라고 막 나왔는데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이러면서 춤추래. 막 디스코 치라 그러면 되나 이게. 최고 나쁜 놈. 남의 노래 따라 부르는 놈. 꼭 있잖아 보면 친구들끼리 가보면 내 친구 일곱 명 개원들 갔는데 한 놈은 일곱 다, 다, 다 따라 불러. 그 노래 그거 그 좋은 거다 좋은 거다. 나는 가위 딱 들고 가잖아. 가위 한 개 끌어. 내 거면 딱 들고 불러. 못 따라 부르요. 우리가 노래도 좀 신나는 거 짜증 날 때는 노래방 가서 노래 한번 부르고 세상을 좀 내가 즐겁게 살아야 되지. 이왕 사는 거 한번 사면 그만이야. 가버리면 올 수가 없어. 일생이란 말은 한번 가보면 올 수가 없는 거야. 왕복 차표가 없어. 리허설이 없어. 편집 이게 안 되잖아. 인생 편집에서 끝에 얼마나 좋아. 녹화 떠갖고 편집 다 빼내보고 완벽하게 한 편 딱. 이건 그대로 생방송이야. 인생은. 그러니까 뭐 안 돼. 그대 그 순간순간을 잘해야 돼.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 내 친구는 이 공부를 좀 안 하니까 아들내미가 아빠 헤드라인이 뭐야? 헤드라인 뉴스 여러 가지 나오니까 헤드라인, 헤드, 헤드라인, 헤드, 헤드. 그 윤 선생님을 좀 배워야 되는데 헤드라인. 그래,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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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라인, 선, 가름맞이 뭐야 임마 가름맞이 자식.
가름말이야, 가름말. 아. 요즘 이제 성이 발달돼갖고 철수 아빠가, 내 친구가 철수야 이리 와봐라. 열 살짜리 아들. 왜요 아빠? 다른 게 아니고 성, 아, 좀 아빠가 좀 더듬었어. 아빠 옛날 사람 성이 좀 부끄럽거든. 성, 성 이러니까 이놈이 아빠 성에 대해서 무엇이 궁금하세요? 다 알아 지가 아마. 아, 그랬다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웃지 않는 이유가 있어. 웃지 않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조사를 해보니까 첫째는 성격이 급해. 자동차 타고 가다 이 초만 있어봐. 파란불에. 빵빵! 십 초만 있어봐. 머리 막 나오. 일단 좀 욕 좀 해야 돼. 막 대가리 막 나오잖아. 이십 초 있어봐. 몇 명 내려. 티코 들어온 게 뻔해. 티코 그때 막. 그럼 티코 그 무시하면 큰일 나요. 티코 무시하면 큰일 나. 티코는 내가 오늘 오다니까 다이너스티 아줌마가 티코 아줌마 보고 티코 얼마 가요? 이러니까 아줌마가 막 가. 쫓아가서 아줌마 티코 얼마나 물잖아요. 이러니까 신호등에서 티코 아줌마가 신랑이 벤츠 최고급 병사니까 끼워줘서 얼마인지 모르겠대. 나, 나 티코 가면 아이고 얻었나 벤츠 얻었나 이러시고 하고 조심하지. 티코가 출발할 때는 밖에 껌이 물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오늘 내 고속도로에 어제도 막 달려오는데 시속 백이십 내가 좀 떴거든. 그런데 엑스지를 육십 킬로미터 할부로 두 달 놓고 타고 다니는. 여러분 많이 웃어야 지금 할부를 넣을 수가 있어 지금. 그래서 오늘 중요한 얘기 다 안 하잖아. 다음에 윤선생님 날 또 부르라고. 오늘 다 해보면 다음에 안 부를까 봐. 한 열 번을 와야 되냐. 내가, 내가 윤가니까. 윤선생님도 와야 돼. 나도 윤선생이니까. 근데 문제는 티코, 내가 달리는데 티코 백이십, 내가 백삼십, 티코 날 백사십 추월해버려. 근데 백오십, 백육십 추월해버려. 티코가. 아, 티코 불났나? 저리 잘 달릴 수 있나 싶어. 휴게소 막 따라 들어갔어. 들어가더라고. 아니, 한번 물어봅시다. 티코가 어떻게 잘 달려? 이러니까 티코 기사가 나를 딱 보더니만, 에이씨, 오늘 바람 되게 부네. 티코가 바람이 날려갖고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날 추월했다. 이런 결론을 내가 못 쓰겠어. 성격 급하거든. 자판기 커피 봐. 돈 이백 원 딱 넣고 불이 빨간 손 다 넣었잖아. 격리 파티 여직원들 봐. 손 다 뒤에 있어. 손에 커피 냄새가 나요. 아예 막. 돈 넣고 막, 막, 불 빨간 손 막 넣, 꺼질 때 넣어야 되는데, 항상 누가 기다리는 그걸. 불이 빨간 데도 손 막 넣. 그 대부분 그게 고장이, 에이에스가 많이 되고 고장이 빨리 나버려. 한국 사람은. 꺼질 때 꺼내야 되는데, 불이 빨간데 막 넣어보거든. 기계가 놀래갖고. 내 제자보고 돈 이백 원 주고 커피 빼오라 했더만 돈 딱 넣고, 땡기면 빈컵 나버려, 빈컵.
그럼 커피 흘러 흘러. 케이티엑스 타고 칠 분 후에 서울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딱 이러면 칠 분 후에 서울역에 도착한다고 하면 하마 일어서 갖고 짐 내려놓고 복도에 다 서 있어. 칠 분. 무거운 거 들고 와. 그래갖고 어때요? 그러다가 또 방송에서 열차 교행 관계로 오 분 연착하겠습니다. 십이 분 이래갖고. 아이고, 앉아있다가 그냥 일 분 후에 나오면 되는데 또 다 서 있으니까 내 혼자 앉아있다, 내 혼자 이거 뭐 불안한 거 싶어하고 또 나도 덩달아 씨 그거 들고 다이아몬드 가방에 뭐 금괴 이런 거 생활 수준이 있으니까 마약 오백 그램. 아, 그래서 성격이 급하다. 큰 걸 좋아해, 우리나라 사람들은. 축구 시합도 보여. 우리는 이천이 년 월드컵까지 한 번도 일 승을 못했어. 월드컵에 사십팔 년 동안. 큰 것만 좋아하기 작은 거는 쭉 젖어버려. 그래, 뭐 쭉 져보고. 바로 사 강 가보잖아. 가자, 요코하마로. 우승을 넘보다가 안 되니까 잡아 뜯어보고. 월드컵 우리 우승했으면 월드컵 폐지시켜야 된다. 그게 굉장히 힘든 거야, 사 강이. 이번에 박주영이 아니었으면 예선 탈락이라. 쿠웨이트에 져버렸으면. 그렇게 어려, 예선도 들어가기 어렵잖아. 탈락 본선하기도. 근데도 우리는 빨간 티 두르고, 와, 팔백만 명이 대한민국 거다. 확 기대가 뿐 나는 한국밖에 없어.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은 그런 역동적인 나라면서 아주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죠. 영국 도박사 한국 축구에 돈을 안 붙여. 왜냐하면 저 축구팀은 기분 좋은지 나쁜지 알 수가 없어. 기분 나빠 보면 베트남하고 붙어 져버려. 베트남 세계 백오십오 등이야. 기분 좋아 보면 이탈리아 바로 이겨보잖아. 우리는 센 놈하고 붙으면 이겨보고, 우리는 축구 시합 끝나봐야 알아. 약한 팀 붙으면 끝나면 일 대 영이고 센 놈 붙어도 일 대 영이고 우리는 아주 위대한 민족이야. 황우석 교수님 보더라도 한국 사람은 위대하잖아. 난 줄기세포를 발견할 줄 알았어, 이미. 왜? 한국 사람 줄기차기 뭔 일을 하잖아. 영어도 줄기차기 해야 돼, 줄기차기. 금방 되나? 삼 일 하고 영어 해와 안 되는 난 자질이 없네요. 황우석 교수님 보면 젓가락으로 세계에서 유일하게 콩자반을 집을 수 있는 민족은 한국밖에 없잖아. 왜냐면은 그 내가 외국인 교수 우리 학교에 있는데 내가 자랑을 했더니만 저도 집어 먹어보더니만 삼 개월 연습하게 돼. 그 다음에 내가 한영식 집에 갔어. 노새 젓가락으로 도토리 묵을 집어버렸잖아. 제가 따라 할 수가 없어. 따라 할 수가 없어. 더군다나 술 먹고 술 두 병 먹고 도토리 묵을 집어보면 안주로 나온 걸 집어보면 외국 사람들 비디오 막 찍잖아. 어, 내가 왜, 왜, 왜 찍냐니까 그거 가서 해외 토픽 세상에 이런 일이 순간 포착 육 밀리미터 세상 속으로 세계에서 젓가락으로 도토리 묵을 찝을 수 있는 민족 한국밖에 없어요. 한국 사람이 뛰어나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자, 그러면, 자, 이제 좀 정리하면, 웃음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첫째는 긍정적으로 봐야 돼. 긍정적으로. 자, 우리 강의를 좀 정리하면, 이순신 장군, 전하, 아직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긍정의 힘, 마라톤, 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몸매는 끝내줘요. 이런 긍정의 힘, 긍정. 뱀이 물을 먹으면 독이 되고 벌이 먹으면 꿀이 된다는 거. 긍정적으로 세상은 살아볼 만하다, 해볼 만하다, 가능하다. 이거 생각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마음의 밭에 슬픔과 긍정의 씨앗이 있는데, 긍정의 씨앗에다 물을 주면 긍정스러운데 부정의 씨앗에 물을 주면 부정을 흘러. 우리가 두 번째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 감사. 아침에 눈 못 뜨면 죽어. 오늘 다섯 시에 눈 뜰거든 아침에. 또 감았다가 못 뜰까 봐. 거들 떴지. 수업하다가 학생이 잘 졸고 있으면 수업이 안 돼. 걱정이 됐어. 왜? 예, 졸고 있으면 위험한데. 이러다가 그대로 감아보면 가잖아. 위험하거든. 이러다가 죽어볼까 싶어서 내가 걱정이 돼. 오늘 마침 위험한 사람이 아무도 없네. 그래서 죽고 사는 게 별게 아니야. 해인사 갔다가 스님, 큰 스님 인사드리고, 스님 죽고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 죽고 산다고 하는 것은 들으시다가 못 뱉으면 죽고 감았다 못 뜨면 죽는데 흡! 그래서 못 뱉으면 죽어. 하루 만 육천 번에서 이만 번 숨을 쉬거든. 우리가 이만 번 감사해야 된다. 하루에. 숨 못 쉬면 죽어보니까 숨 쉴 때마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아침 눈 뜰 때마다 감사하다. 그래서 여러분이 감사할 일이 많아. 근데 내가 가진 것 세 가지보다 안 가진 것 일곱 개 때문에 늘 불행해. 사람은. 그래 필요 없잖아. 가진 것 세 개를 생각하면 되잖아. 그죠? 나폴레옹이 그랬잖아. 내 키가 작지만 땅에서 재면 적지만 하늘에서 재면 내가 최고 크다. 생각이 나름이잖아. 그죠? 그걸 감사하고 감사해, 감사할 일이 많다. 살아있음이 감사하다. 세 번째가 칭찬을 아끼지 말자. 칭찬은 습관이야. 옛날 선생님들이 수, 최우수하다, 우, 우수하다, 미 아름답다, 양, 양호하다, 가 가능하다. 다 칭찬을 줬잖아. 내가 객관식 수 문제를 냈어. 학생들인데. 연필을 막 굴리고 있어. 이십 분 동안. 안 나오고 뭐하니? 그러니까 검사는 안 돼요. 검사는 안 되잖아. D를 줬어. 일곱 과목 F야. 아빠 전화 왔어. 학생 아빠가. 교수님 과목만 유독 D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교수님 과목이 너무 치중하는 거 알겠습니까? 어, 칭찬. 바보 온 날도 평강공제 칭찬 장군이 됐어. 칭찬의 힘은 위대하다는 거죠. 칭찬하십시오. 주위에. 내가 보면 조교, 교수님 넥타이 예뻐요. 이러면, 아, 그래, 고맙다. 어떤 교수는 왜? 갖고 싶나, 이거?
야, 임마. 그 뭐 사는 니 도와준 거 있나? 이래 보면 안 되잖아. 칭찬, 칭찬하면 받아줘야 돼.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학생 뭐 예뻐요 이러면 고마워요 이러면 되는데. 그런 얘기 처음 들어요. 뭐 물론 그렇지만. 뭐 그렇겠습니다만은. 아, 왜, 왜 이쁘다 해요? 내 이쁨과 무슨 관계 있어요? 뭐. 이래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좀, 여러분, 앞으로도 웃으시고 행복하시고, 제가 마지막으로 구구 이러면 여러분들은 팔팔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무슨 뜻인가 하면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걸 거꾸로 해보면 팔팔 구구 해보면 팔십팔 세까지 구구질구질하게 살아보이잖아요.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 자, 숨을 들고 우리 윤생 가족 여러분 모두에게 구구! 감사합니다.